안녕하세요. 사라팬입니다. 시작하기 전 구독자 1.71천명 감사합니다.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과 좋은 말 해왔습니다. 아니수도 아무튼 유튜브 활동을 쉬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께 숨긴 사실을 말해드리겠습니다. 저도 사실은 욕을 합니다. 그리고 학교에서는 왕따고요. 왕따 때문에 늘 밤마다 울고 혼자 위로 합니다. 어느 날 유튜버들을 보고 멋져하던 저였습니다. 그래서 전 유튜버가 되기로 했죠. 역시나 처음 시작하니 악플은 물론이었죠. 그래서 전 2023년 겨울방학날 사라팬이라는 이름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전 출처도 안 쓰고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. 지금 현재 애갑자기 아무도 안 쓰던 출처 남겨주세요가 나와 놀랐습니다. 전폰을 잘 안 해서 댓글이 달린지도 몰랐습니다. 그리고 오늘 발견한 댓글이 이거입니다. 전 이 댓글을 보자마자 눈물을 흘렸습니다. 전 순간 마음속으로 진짜 죽고 싶다, 이 세상이 진짜 싫어 죽고 싶어 라는 말이 스쳐 지나갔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한마디를 하겠습니다. 내 영상을 늘 봐준 친구, 친오빠 정말 고마워. 구독자들, 출처 써달란 분들, 템블 만든 주인분들 죄송합니다. 전 편집 초보라 템플릿을 썼습니다. 이 영상을 올리면 분명 구독자는 사라져 있겠죠? 전 유튜브 활동을 쉬면서 편집 공부도 해보겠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죄송합니다. 구독자들 복귀하면 만나요.